이강인은 이라크와의 경기 직후 인터뷰에서 손흥민과의 통화에 대해 언급하며 경기 전날 주장이 전한 말이 팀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밝혔다. 이강인은 경기 전날 손흥민 형이 저희에게 이런 말을 하더군요. 라며 손흥민의 조언이 어떻게 팀의 분위기를 바꿨는지를 설명했다. 한국 축구 국가대표팀은 이라크를 상대로 3대2 승리를 거두며 중동의 강호를 꺾었다. 이 경기는 특히 손흥민이 햄스트링 부상으로 출전하지 못한 상황에서 이뤄진 승리였기 때문에 더욱 의미가 깊었다. 경기장에서 환호하는 팬들 사이에서 이강인은 인터뷰를 통해 승리의 비결을 공개했다. 경기 전날 손흥민이 팀원들과 통화하며 전한 메시지가 선수들의 정신을 고취시키고 결국 승리로 이어졌다고 밝혔다. 손흥민은 자신이 출전하지 못하는 상황에서도 팀을 응원하며 동료들에게 중요한 조언을 건넸다. 이강인은 형이 우리에게 경기 전에 마음을 잘 다잡으라고 했다. 아직도 홍명보 감독에 대한 비난이 많지만 우리는 선수로서 그라운드 위에서 최선을 다해야 한다는 것이 형의 메시지였다. 라며 손흥민의 말을 전했다. 이강인은 이라크와의 경기가 얼마나 힘들었는지를 이야기하며 손흥민의 부재가 팀에 큰 공백을 남겼다고 했다. 그러나 손흥민의 격려와 응원 덕분에 선수들이 더욱 힘을 낼 수 있었다고 덧붙였다. 형이 그 자리에 없었다는 게 정말 아쉬웠습니다. 그러나 그의 말 덕분에 우리는 승리할 수 있었어요. 경기 후 이강인의 표정은 밝지 않았고 누리꾼들은 그의 표정에 의문을 제기하기 시작했다. 왜 이강인이 이렇게 어두운 표정을 짓고 있을까? 라는 반응이 나오기 시작했고 그의 기분이 왜 그러했는지에 대해 많은 추측이 오갔다. 프랑스 매체는 이강인과의 단독 인터뷰에서 그 이유를 물었고 이강인은 솔직하게 답했다. 형이 없다는 사실이 저에게는 너무 힘들었어요. 경기에 이겨서 기쁘지만 형이 함께하지 못해서 그게 더욱 마음에 걸렸습니다. 프랑스 언론 역시 이강인의 솔직한 인터뷰에 주목하며 그의 마음속 깊은 감정을 분석했다. 손흥민과 이강인의 끈끈한 관계는 경기 내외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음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다.
외신들은 이강인의 활약을 극찬하며 손흥민이 있었다면 더욱 완벽한 조화를 이뤘을 것이라고 예상했다. 한편 이라크 감독 역시 이강인의 강력한 퍼포먼스를 인정하며 손흥민의 부재에도 불구하고 한국이 얼마나 강력한 팀인지 깨닫게 되었다고 말했다. 그는 우리는 이강인을 막기 위해 많은 전략을 세웠지만 결과적으로 실패했습니다. 이강인은 이미 어린 선수가 아니면 그의 성장은 경기를 거듭할수록 눈에 띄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라고 밝혔다. 이강인의 인터뷰는 한국 팬들뿐만 아니라 해외 축구 팬들에게도 큰 울림을 주었다. 이강인은 인터뷰에서 자신의 팬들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하며 팀에 대한 애정을 표현했다. 그는 PSG 팬들과 한국 축구 팬들 덕분에 이 자리에 있을 수 있었습니다. 경기장에서 그들을 위해 최선을 다했습니다. 라고 말했다. 손흥민의 부재에도 불구하고 그의 존재감은 여전히 팀에 큰 영향을 미쳤다. 이강인은 인터뷰에서 형은 멀리 떨어져 있어도 우리의 주장입니다. 우리는 그의 말을 항상 따를 수밖에 없어요. 라며 손흥민의 리더십을 강조했다. 손흥민은 경기에 출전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팀에 미치는 영향은 여전했다. 한국 축구 국가대표팀은 이강인의 활약과 손흥민의 조언 덕분에 중요한 승리를 거둘 수 있었다. 경기 후 손흥민은 자신의 SNS를 통해 팬들과 동료들에게 곧 복귀할 것이라는 소식을 전하며 기대감을 높였다. 이 소식은 팀에게 큰 격려가 되었고 선수들은 손흥민의 복귀를 기다리며 더욱 열심히 경기에 임하게 되었다. 외신들은 이강인의 활약을 높이 평가하며 한국 축구의 밝은 미래를 기대했다. 특히 프랑스 언론은 이강인이 손흥민과의 끈끈한 관계를 통해 더욱 성장할 것이라고 예측하며 그의 미래를 주목했다. 경기에서 보여준 이강인의 기술과 정신력은 세계 무대에서 더욱 주목받고 있으며 그는 한국 축구의 중요한 선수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경기 후 이강인의 표정이 어두웠던 이유는 손흥민의 부재 때문이었다. 그는 인터뷰에서 형이 같이 있지 않아서 너무 아쉬웠다. 라며 자신의 솔직한 감정을 털어놓았다. 이강인은 손흥민이 없는 상황에서도 팀을 위해 최선을 다했고 그의 노력은 결국 승리로 이어졌다.
이강인의 이러한 솔직한 고백은 팬들과 언론에 큰 반향을 일으켰다. 많은 팬들은 그의 감정에 공감하며 손흥민과의 끈끈한 우정을 응원했다. 이강인은 경기에서 보여준 퍼포먼스뿐만 아니라 그의 성숙한 태도와 팀을 향한 애정으로 더욱 주목받고 있다. 경기 후 이라크 감독도 이강인의 성장을 인정하며 그의 실력을 칭찬했다. 그는 이강인은 더 이상 어린 선수가 아닙니다. 그는 이제 한국 축구의 중심이 되고 있습니다. 라며 그의 기량을 높이 평가했다. 이강인의 인터뷰는 그가 단순히 실력 있는 축구 선수를 넘어 팀을 위해 헌신하는 리더로서의 모습을 보여주는 계기가 되었다. 그는 손흥민의 부재에도 불구하고 팀을 이끌었고 그 과정에서 자신의 성숙함을 드러냈다. 손흥민과의 통화에서 얻은 조언은 이강인과 그의 동료들에게 큰 힘이 되었고 그 덕분에 한국 축구국가대표팀은 중동의 강호 이라크를 상대로 값진 승리를 거둘 수 있었다. 이강인은 인터뷰를 통해 형이 없었지만 우리는 그의 말을 가슴 깊이 새기고 경기에 임했습니다. 라며 손흥민에 대한 깊은 신뢰를 드러냈다. 결국 이강인의 퍼포먼스는 한국팀을 승리로 이끌었고 그의 솔직한 인터뷰는 팬들에게 큰 울림을 주었다. 외신들도 이강인의 성장을 주목하며 앞으로 그의 활약을 기대하고 있다. 이강인은 손흥민과 함께 한국 축구의 밝은 미래를 이끌어갈 중요한 선수로 자리 잡고 있다. 이강인은 인터뷰를 마치며 앞으로도 더욱 열심히 하겠습니다. 손흥민 형과 함께 뛰는 날이 빨리 오길 바랍니다. 라며 팬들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했다. 그의 성장은 이제 막 시작되었으며 앞으로도 그의 활약을 기대하는 많은 팬들이 그의 곁에 있을 것이다.